안녕하세요. 박을복 자수박물관의 학예실장 박결입니다. 한국의 전통 민속품인 장승을 소재로 한 작품인 천하대장군은 천구백육십삼 년 제십이 회 대한민국 미술전람회 입선작입니다. 여러 개의 장승을 세 개의 영역으로 나눠 구성한 작품으로 빨간색과 검은색 그리고 회색의 강렬한 대비를 주었고 장승의 느낌을 껄껄실을 사용하여 거칠게 표현하였습니다. 여기 빨간색 틀은 오칠한 나무를 사용한 것입니다. 천구백육십삼 년 국전도록에는 얼굴들이라고 쓰여 있었지만 천구백칠십오 년에 열린 개인전에서는 천하대장군으로 변경되었는데요. 예로부터 돌이나 나무에 사람의 얼굴을 새겨 절 어귀나 마을 길가에 세운 푯말을 장승이라 불려왔기에 변경된 것으로 보입니다. 이 작품의 의미를 담기 위해 이천이 년 한 장의 철판을 깎아 박을복자수박물관 대문을 제작하였습니다. 저희 박물관에 방문하실 때 대문에서 천하대장군의 다양한 얼굴을 발견해 보세요.